저희 채널은 딜러사별로 모든 공식 딜러분들이 전부 제휴가 되어 있는 채널입니다. 광고 대행사나 프리랜서 딜러, 에이전시 업체가 아니라 공식 딜러사 소속의 공식 딜러분들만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딜러사 재고 리스트 보겠습니다. 십일월 입항 물량이 추가되면 프로모션 또한 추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재고량에 따라서 추가적인 조건이 달라지기 때문에 딜러사별로 어떤 재고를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고객님에게 유리한 딜러사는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딜러사별 조건을 확인하시고 가장 유리한 곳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모든 딜러사 공식 딜러분들이 제휴되어 있으니 문의 주시면 공식 딜러분들께서 직접 안내드리겠습니다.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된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현재 네이버나 유튜브에서 고객님들이 문의하시는 업체들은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공식 딜러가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공식 딜러분들은 온라인상으로 제대로 된 프로모션이나 조건 등을 공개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조건이 안 좋아서 얘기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상으로 오픈하는데 제한사항이 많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 대행업체, 에이전시 업체에서는 각 딜러사의 조건을 비교해 주는 것은 맞지만 고객에게 가장 이득되는 딜러사로 진행하기보다는 본인들이 판매했을 때 가장 수익률이 좋은 곳으로 계약 진행을 하는 경우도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공식 딜러분과 상담하고 정확한 견적을 검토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직접 알아본 A 딜러사의 견적과 누군가 알아봐준 A 딜러사의 견적이 다를 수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저희 채널은 이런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채널입니다. 문의 주시면 공식 딜러분들께서 직접 견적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딜러사별로 알아보셔야 하는 이유가 또 있죠? 딜러사별로 할인 금액이 다른 것은 물론이고 warranty 연장이나 평생 엔진오일 쿠폰, 저금리 상품 같은 구매 시 추가적인 혜택까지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비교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며 고객님께서 구매하려는 차종이 어떤 것인지에 따라서도 유리한 딜러사가 달라지게 됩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후 내용 남겨주시면 공식 딜러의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